안녕하세요. 나무사랑 농부입니다. 어, 오늘은 이 저희 과원에 보시면 풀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풀을 제가 직접 다 베어줄 겁니다. 먼저 예, 예초기가 있으면 여기 요 핀을 살짝 들어서 이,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면 이 속에 요렇게 사각 모양의 정사각형 모양의 철심이 있습니다. 이 철심을 부드럽게 빼줍니다. 빼주고 구리스를 이용해서 손으로 정성스럽게 이렇게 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여기를 발라주지 않으면 예초기 사용 중에 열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열이 굉장히 많이 나서 여기 뜨거워지고 또 마모가 됩니다. 마모가 되면 아무래도 예초기 성능에 별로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능을, 장비를 보호하기 위해서 구리스를 충분히 손이 조금 지저분해지더라도 내 소중한 장비를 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구리스를 다 발라줍니다. 조금 두껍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다 됐고, 됐으면 이제 반대 방향으로 아까 빼냈던 방향으로 다시 구리스가 안으로 잘 가게끔 부드럽게 밀어 넣어줍니다. 마지막에 딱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는 살짝 돌려줍니다. 돌려서 끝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마지막에 넣을 때도 여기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을 요 아까 당겼던 핀에 맞게끔 맞춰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근데 넣을 때 안에 아까 사각 철심이 있었기 때문에 사각 철심, 철심 때문에 철심이 잘 안 맞아서 이렇게 잘 안 들어가는데요. 이거를 여러 번 반복을 해서 넣어줍니다. 이번엔 좀 잘 안 들어가네요. 이거 바르게 더 펴볼까요?
그래도 안 들어가네요. 아, 예, 들어갔습니다. 들어가면 핀이 딱 꼽히면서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러면 다 됐습니다. 됐고, 음, 다음으로 두 번째는 이 앞부분입니다. 앞부분에 이게 이물질이 많은데요. 일단 이거를 조금 벗겨 보겠습니다. 벗기고, 다른 곳은 특별히 정비할 필요가 없고, 여기 보면 십자 나, 십자 나사가 있습니다. 십자 나사, 십자 나사 여, 여기를 풀어줍니다. 지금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물이 많이 닿는 곳이기 때문에 녹이 좀 들어서 잘 안 풀립니다. 이때는 이 프라이어 장비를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프라이어 장비를 잘 맞춰서 이렇게 힘껏 물어줍니다. 물어주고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이렇게 풀립니다. 예, 여기도 구리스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이쪽에도 구리스가 필요하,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쪽에도 구리스를 반드시 넣어줍니다. 넣어줘야지 이쪽에도 마모가 잘 안 쉽게 되지 않아서 장비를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내, 소, 내 소중한 장비니까 정의껏 정성을 좀 쏟아서 그렇게 정비를 하면 그만큼 농장이 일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한 정비 작업 같은 경우는 꼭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를 충분히 넣었습니다. 넣고 이렇게 다시 나사를 감아서 넣어주고, 그리고 한 번, 한 번 더, 더 충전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리스가 충분히 들어가겠죠. 너무, 너무 꽉 조이지 않도록 다음에 풀 때 또 너무 힘들지 않도록 살짝만 조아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공기를 흡입하는 부분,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에 이물질이, 이물질이 끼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을 풀어서 여기도 마찬가지 청소를 해줍니다. 여기 이렇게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일 년 동안 사용했는데, 장, 지난해 일 년 동안 사용했는데 이렇게 먼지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를 털어주면 이 장비가 얼마나 시원해 할까요? 시원하게 불어주겠습니다. 마찬가지 에어로 불어줍니다.
이쪽 부분은 엔진으로 들어간 흡입, 흡입구이기 때문에 아주 약하게 부드럽게 뿌려줍니다. 엔진에 다른 이물질이 들어가면 엔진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꽉 조이지 않고 다음에 풀 수 있도록, 그렇다고 너무 흘-, 흘렁하지 않게 적당하게 살짝 살짝 강하게 이렇게 조아줍니다. 간단한 수리가 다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럼 엔진을 한번 켜보도록 해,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작동 상태에 두고 이 악셀을 절대 당기면 안 됩니다. 이 당기면 시동이 걸렸을 때 이 손잡이가 튀어서 사람을 다치게 할 수 있습니다. 아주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악셀을 당기면 안 됩니다. 악셀을 당기면 아주 위험합니다. 다음 엔진 연료 코크를 열고요. 초크를 시동 때는 다 초크를 닫아둡니다. 닫고 엔진이 시동 켜지면 다시 열어줍니다.
간단한 정비와 수리 그리고 작동을 해보았습니다. 이게 예초기를 보관하실 때는 예초기가 휘발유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휘발유를 기체 상태로 맞추, 만들어주는 기화기가, 기화기가 휘발유가 들어가 있으면, 차 있으면 기화기가 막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할 때는 반드시 엔진 시동을 켜서 연료 코크를 잠그고 엔진이 꺼질 때까지 기화기 있는 휘발유를 전부 다 소모해서 태워버리는 게 좋습니다. 또 그렇게 해야지 장비를 오랫동안 쓸 수 있고 고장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예초기에 기화기에 그 엔진 연료를 다 날리고 어, 보관해서 내일 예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